자, 원. 일 번 누름못과 띠종이를 이용하여 원을 그릴 때 누름못이 꽂혔던 점 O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원의 중심. 또 이제 기억나기 시작하죠. 어, 그래서 한 번 더 원래 봐야 됩니다. 원래는 요거. 그래서 그 연습장에 풀으라는 소리가 나오는 거죠. 이 번 원의 이거 지름이고 어, 반지름. 삼 번 다음 중 그 수가 가장 적은 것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 원의 중심은 요거 하나잖아요. 반지름하고 어, 지름은 무수히 많다. 그래서 니은이죠. 사 번 오른쪽 원에서 반지름을 찾아 모두 찾으시죠. 반지름 선분 이형 리을 뭐였죠? 선분 이형 비역. 오 번 두 원 가와 나의 반지름의 합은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가에서는 삼 센티미터, 나에서는 오 센티미터, 두 개 더하면은 팔 센티미터. 육 번 원의 지름은 몇 센티미터입니까? 어, 십삼 센티미터. 칠 번 원의 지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 지름에 대한 겁니다. 원의 지름은 원 안에 그을 수 있는 가장 짧은 선분입니다. 아니죠. 원의 지름은 원의 중심을 지납니다. 어, 맞죠? 원의 지름은 원을 똑같이 셋으로 나눕니다. 아니죠. 둘로 나누죠. 팔 번 반지름이 칠 센티미터인 원의 지름은 십사 센티미터가 되죠. 구 번 가장 작은 원을 찾아 기호를 쓰러 갑니다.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반지름이 오 센티미터, 반지름이 삼 센티미터, 지름이, 그럼 이거는 반지름이 사 센티미터가 되죠. 이거는 반지름이 육 센티미터 됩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원이니까 반지름이 가장 작은 니은이죠. 니은이 됩니다. 십 번 정사각형 안에 반지름이 오 센티미터인 크기가 같은 원 네 개를 꼭 맞게 그렸습니다. 정사각형의 네 변의 길이 합입니다. 오 센티미터면은 자, 지름 이게 십이 되고 이것도 십이 되겠죠. 그럼 여기는 이십 센티미터죠. 그럼 이십 센티미터가 네 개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팔십 센티미터가 되죠. 네 변의 길이의 합.
그 다음에 십, 십일 번. 오른쪽은 큰 원 안에 크기가 같은 작은 원 두 개를 맞닿게 그린 것입니다. 작은 원의 반지름이 십육이래. 여기가 십육이래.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죠? 십육 곱하기 사를 해야 되죠. 사, 육, 육십사, 육십사 센티미터가 되죠. 십이 번. 오른쪽은 크기와 같은 세 원의 중심을 위해 삼각형을 그린 것입니다. 삼각형 기역니의 세 변의 길이 합은, 자, 기역, 이 반지름, 이, 이것도 반지름이죠. 이것도 다 반지름에 해당되잖아요. 그죠? 자, 이거, 이거는 뭐 원을 그려갖고, 뭐 좀 헷갈리시는 분은 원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 원을 생각하면은 이 원에 대한 반지름이죠. 그죠? 그것도, 이것도 반지름 되네. 맞죠? 이래 되고. 자, 그 다음에 이 원을 또 보게 되면은 이것도 반지름이잖아. 또 똑같잖아요. 그죠? 그 세 변의 길이 합은 그럼 삼십일 곱하기 삼이네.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구십삼 센티미터가 됩니다. 정삼각형이 됩니다. 십삼 번. 컴퍼스를 이용하여 오른쪽 원과 크기가 같은 원을 그리려 합니다. 그리는 방법을 순서대로 기로 쓰시오. 니은을 먼저 쓴 원의 중심이 되는 점 O를 정합니다. 이래놨죠. 그 다음에 어, 컴퍼스를 삼 센티미터만큼 벌립니다. 어, 이거 벌려서 그 다음에 컴퍼스 침을 O에 꽂고 원을 그리면 되죠. 이제 이렇게 됩니다. 십사 번 컴퍼스를 이용하여 오른쪽 원과 크기가 같은 원을 그릴 때 컴퍼스를 바르게 벌린 것은 반지름 삼 센티미터만큼 벌려야 되죠. 어, 디귿이죠. 십오 번 원 O를 원을 중심으로 하여 반지름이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원을 각각 그려보시오. 이거 직접 그려보세요. 뭐 일 센티미터, 요거 두 개, 이제 요거 한 좀 이 센티미터 해갖고 이렇게 그려보세요. 자, 십육 번 컴퍼스를 어, 이용하여 왼쪽과 크기가 같은 원을 그리는 방법을 설명하고 원을 그려보시오. 자, 예시 뭐 원의 중심이 되는 점을 정하고 적읍시다. 이건 한번 원의 중심이 되는 점을 정하고 컴퍼스를 주어진 원의 반지름만큼 벌린 후 벌린 후 컴퍼스의 침을 원의 중심에 꽂고 원을 그립니다. 됐죠? 그죠? 어. 그 이제 뭐 그리면 되죠, 그죠? 그리십시오. <laughs> 꽂아갖고 이렇게 뭐 이걸 별 방법이 없죠. 이렇게 원, 그 원, 오 이라고, 그죠? 자, 넘어갑시다. 규칙에 따라 원을 그린 그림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어떤 규칙이 있는지 설명하십시오. 원의 중심이 지금 두 칸씩 이렇게 이동하고 있네. 맞습니까? 원의 중심이 오른쪽으로 두 칸씩 옮겨가고, 그죠? 옮겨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그 원의 반지름은 반지름 처음에는 두 칸이었잖아요. 그죠? 두 칸. 그 다음 거는 한 칸짜리죠. 이거는 한 칸. 이렇게 반복되죠. 이 반복되는 규칙입니다. 이 됩니다. 규칙에 따라 원을 하나 더 그려보시오. 이제 이거 두 칸 이동하고 일 되는 거 그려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게 십팔 번입니다. 어, 하나 더. 자, 십구 번. 주어진 모양을 그리기 위하여 컴퍼스 침을 꽂아야 할 곳을 모두 찾아 모는 중에 어, 요거 점을 표시하시오. 이랬죠. 어, 자, 요것을 그리기 위해서는 여기다 점을 찍어야 되겠죠. 이거 마찬가지로 여기다 점 찍어야 돼, 일단은. 어, 그렇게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어, 요걸 그리기 위해서는 여기다, 여기 이쪽에 점 찍어야 되고, 요걸 그리기 위해서는 여기다 점 찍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걸 그리기 위해서는 여기다 점 찍어야 되고, 요걸 그리기 위해서는 여기다 점 찍어야 되겠죠. 이십 번 왼쪽 모양과 어, 똑같이 그려보시오 이랬죠. 그죠? 그럼 뭐 어, 여기 점 찍어 갖고, 그죠? 요거 일단 그려야 되죠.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점 찍어갖고 이렇게 되는 요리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점 찍어갖고 여기 찍어갖고 여기 이제 그렸고 여기 찍어갖고 요거 그려야 되죠. 여기 찍어갖고 이제 요거 그려야 되잖아요. 요거 됐죠? 그 다음에 원 중심 여기 여기 찍어갖고 동그라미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